188일째 아침 런닝하고 있습니다. 어제 공소장들 순간에 아무튼 많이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의회 일정 때문에 제대로 홍보를 못해서 생각나는 대로 모셔야 될 분들 위주로 했는데 한 100, 150명? 아무튼 혹시 초대받지 못하셨던 분들 죄송합니다. 우리 청도가 아주 그냥 회비를 다 받는다. 깔끔하게. 어저께 늦게까지 술 먹었는데요. 꼭 발전합니다. 추울 줄 알고 좀 옷을 간단하게 입고 나왔더니 고마우신 분들 너무 많았습니다. <coughs> 1공단 쪽으로 해서 가볼까? 1공단 근린공원 간만에 올라가 보겠습니다.
약간의 오르막. 오늘은 여기서 아침 인사해야 되겠다. 안녕하세요. 굿모닝, 굿모닝. 이군수원입니다. 여기는 희망대 1공단 근린공원입니다. 아, 예, 한창 성남 시립박물관 전시동 공사가 한창 진행되고 있습니다. 체육시설은 원래 저쪽에 있었는데 이쪽으로 옮겼어. 아, 비가 좀 왔었나? 비가 오려고 그러다. <coughs> 아, 좋다. 좋습니다. 날씨가 춥지 않습니다. 아주 따뜻합니다. 비만 안 온다면, 이게 미세먼지인가? 마스크 쓰시고 운동하러 나오셔도 됩니다. 저기 법원짜리. 자, 오늘도 화이팅 합시다. 저는 또.